대원들, 그쪽 상황은 어떤가? 내 말 들리나 봐?
네, 들립니다. 잠시만요.
심하게 부딪혔다. 해치가 안 열리는데 그쪽은 어떤가?
잘 열리는군요.
그래? 할 일 없으면 나 좀 도와주는 게 어때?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습니까? 내가 후회하는 건 당신이 정보 요원인 줄 모르고 만났다는 것뿐인데요. 알았다면 나도 그렇게 매력을 발산하진 않았을 겁니다.
예전 그대로군, 버. 당신은 네 생각보다 말이 빠르지. 어쨌든 내 직책을 끌어들이지 마. 우린 합의하에 해놓으니까.
수년 전 일이에요, 베로니카. 세세한 건 잘 기억이 안 나지만 그때 이후로 남자 많이 만났을 거 아닙니까? 왜 날 이 사파리에 데리고 온 겁니까?
내가 아는 최고의 병사니까. 그리고 당신 정말 잊어버렸군. 그날 밤 했던 질문 말이야.
대답을 못 들었다는 것도 기억해요.
뭐라고 봐? 무전이 끊긴다.
그대로 있어요. 지금 갈 테니까.
착륙 지점을 놓쳤다. 여긴 코버넌트가 많으니까 조심하도록.
걱정해 주시는 겁니까?
당신이 죽으면 내가 힘들어.
어이, 여기요!
어린이 보호구역 속도를 줄이십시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최종 통보, 최종 통보.
아군이 맞았다. 베로니카, 이 엘리트들은 뭡니까?
왜 그래?
내부 싸움 같은데요. 브루트한테 당한 것 같은데 나한테 뭐 해줄 말 없습니까?
그건 비밀이다.
비밀 많은 건 여전하군. 자칼이 나타났습니다.
플라즈마 피스톨을 충전해서 쏘면 방어막을 없앨 수 있다. 브루트의 갑옷도 벗길 수 있어.
그래요? 좀 전엔 어디 있었습니까?
당연히 캡슐 안이지 어디겠어?
우린 지금 포위당했어요. 이 건물로 진입해서 놈들을 급습해요.
이거나 먹어라. 정지!
버그, 위치는?
거의 다 왔습니다. 무슨 일이죠?
적들이 포위해오고 있다. 잘 들어. 만약 내가 죽어.
뭐요? 기다려요. 금방 갈 테니까.
너무 늦었어. 들켰다.
젠장, 안 돼! 베로니카? 말 좀 해봐요. 꼼짝 말고 있어요. 내가 갈 테니까.
알려드립니다. 분실물은 1층에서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저기 캡슐이 내려가는 길을 찾아야 돼. 예, 도착했습니다. 기다려요. 아! 어우, 젠장. 와, 와! 와!
야! 대체 저건 뭐야? 저런 걸 본 적 있나? 이봐, 로미오. 내 말 안 들려? 아, 그래. 내가 졌다. 이제 말해도 좋아, 자식.
아니요, 뭔지 모르겠지만 하마터면 순식간에 황천 갈 뻔했습니다. 대위님은 당한 것 같네요.
그래, 어쩌면. 미키랑 더치는?
모르겠습니다.
루키는? 위로 가서 네트워크와 연결해야 돼. 우리 드론이 추락 지점을 봤을 거야.
대위님의 임무는 포기하는 겁니까? 목표가 뭔지 말은 하던가요?
아니, 전혀. 상관없어. 지금 중요한 건 내 부하들이 도시를 탈출하는 거다. 자네도 말이야.